안녕하십니까, 포수기 허쌤입니다. 음, 오늘 준비한 내용은 양덕중 삼 학년 십육 번부터 이십 번에 해당하는 어, 문제풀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육 번 문제부터 어, 보시겠습니다. 이차 함수 y는 에이엑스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의 그래프가 점 마이너스 일 콤마 삼을 지나고 꼭지점 좌표가 이 콤마 마이너스 육일 때 a 플러스 b 플러스 c의 값을 구해달라. 지금 문제가 주어진 거는 어, y는 에이엑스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라고 하는 일반 형식이 주어졌어요. 일반형. 예. 일반 형식이 주어져 있는데 지금 문제를 보니까 꼭지점 좌표가 주어져 있어요. 이렇게 꼭지점 좌표와 한 점이 지난다. 꼭지점 좌표와 한 점이 주어졌을 경우에는 표준 형식으로 유도합니다. 표준 형식은 y는 a 괄호 열고 여기 있는 a와 여기 있는 최고차항의 계수는 똑같습니다. 근데 꼭지점 좌표가 나와 있으니까 x 마이너스 이의 전체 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육이라는 표준 형식을 세울 수가 있겠죠. 그리고 나서 한 점을 지납니다. 이 한 점은 a를 구하기 위한 도구예요. 그래서 x 좌표에다가 마이너스 일을 대입하고 y 값에다가 삼을 대입하게 되면 우리는 어, a 값을 구할 수 있게 된다, 이런 얘기죠. 따라서 우리가 정리를 한번 해보면 어, 삼은 여기가 마이너스 어, 삼이 되니까 제곱하니까 구 에이 그 다음에 마이너스 육이 되겠죠. 넘겨주게 되면 구는 구 에이가 됩니다. 구 에이. 따라서 a 값은 일이다, 이렇게 되는 거죠. a 값이. a 값이 일이므로 최종적인 표준형식이 만들어질 거예요. y는 에이 일이니까 x 마이너스 이의 전체 제곱 마이너스 육이다, 이렇게 되겠죠. 이거면 이 식이 표준식이 되는데 표준식을 전개하게 되면 우리는 일반 형식으로 바꿔줄 수 있으므로 y는 음, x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사 그 다음에 마이너스 육 이렇게 정리가 되겠지. 다시 한 번 더 정리하면 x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마이너스 이 이렇게 되겠습니다. 따라서 a 값은 일이고 b 값은 마이너스 사고 c 값은 마이너스 이라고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즉 a 플러스 b 플러스 c 하니까 얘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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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산을 다 해주시게 되면 정답은 마이너스 오 이렇게 처리되겠네요. 이 번 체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 이 문제는요, 어, 우리가 문제를 봤을 때 꼭지점 좌표와 한 점이 주어진다 그러면 무조건 표준 형식으로 유도해라. 요게 핵심 키워드가 되겠습니다. 되겠죠? 네.
자, 그 다음 십칠 번 문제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십칠 번. 네, 십칠 번 문제. 이차함수 역시나 y는 마이너스 이엑스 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엑스 마이너스 이에이 플러스 일 일반형 그래프가 주어져 있고요. 식이 주어져 있고요. 그래프는 x가 마이너스 삼보다 작을 때, 요게 키워드네요. 문제에서 x가 마이너스 삼보다 작을 때 x값이 증가하면 y값도 증가한다. x가 마이너스 삼보다 작을 때 x가 증가하면 y도 증가한다. 이렇게 되겠고요. 그 다음에 x가 삼보다 클 때, x가 삼보다 클 때 x값이 증가하면 y는 감소한다. x값이 증가하면 y는 감소한다. 자, 이렇게 돼 있을 때 이 그래프의 꼭지점 좌표가 m, n이다. a 플러스 n 값을 구해주세요 라고 되어 있습니다. 지금 그래프를 보시면, 식을 보시면요. 식이 이렇게 돼 있죠? y는 마이너스 이엑스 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엑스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에이 플러스 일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럼 이 일반 형식이 주어져 있을 때, 주어져 있을 때 우리는 얘를 표준 형식으로 바꿀 수 있어야 되고, 최고차항의 계수를 보니까 음수예요, 음수. 음수라는 얘기는 그래프가 위로 볼록인 그래프다 이런 얘기입니다. 위로 볼록인 그래프고, 지금 여기서 가장 키워드가 뭐냐? x가 삼보다 작다, x가 삼보다 크다, 요 얘기 나오죠? 요게 바로 뭐냐면 우리가 축의 방정식을 얘기하고 있다는 것을 어, 해석을 하셔야 됩니다. 따라서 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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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x는 삼 이렇게 된다는 거죠. 다시 말하면 이 삼이라는 것은 꼭지점, 꼭지점 무슨 좌표다? 꼭지점 x좌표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x. 네, 우리가 서두에서 지금 뭐 저번에 풀이할 때도 했고 늘 나오는 거죠. 축과 꼭지점은 항상 중요하다. 이 문제에서도 지금 현재 뭐가 나와 있냐면 축의 방정식이 주어진 것이다 이런 얘기. 축의 방정식. 그럼 이 식을 우리는 뭘로 바꾸면 표준 형식으로 바꾸게 되면 꼭지점의 x좌표를 구할 수가 있겠다 이런 얘기예요. 꼭지점 x좌표가 삼이다 이런 얘기지. 되시겠죠? 따라서 우리는 얘를 바꿔보자. y는 마이너스 이 끄집어내고 x제곱, x제곱. 만약에 일반 형식을 표현식 바꿀 수, 어, 잘 안 되는 사람들은 오늘 지금 제가 강의하는 걸 잘 들으시면 됩니다. 어떻게 하는지. 자, 마이너스 이 끄집어냈죠? 우리는 보는 것은 x 계수까지만 딱 볼 겁니다. x 계수까지. 그래서 완전 제곱식으로 만들 거예요. 완전 제곱식으로. 어, 이를 끄집어냈으니까 곱해서 누가 되면은 누굴 곱하면은 마이너스 사가 되겠냐 이런 얘기죠. 그러니까 플러스 이에이를 곱해주면 돼요. 이에이. 그러면 얘 곱하니까 아 마이너스 사에이엑스가 나오고 얘 곱하니까 마이너스 이엑스제곱이 나오잖아요. 그리고 이 식을 우리는 완전 제곱식으로 만들어주시면 돼요. 완전 제곱식 만드는 방법은 최고차항의 계수가 괄호 속에서 일이기 때문에 가운데 있는 계수의 반의 제곱이 오시면 되겠죠. 반의 제곱. 따라서 a제곱이 오면 돼요. 마이너스 a제곱이라고 처리하시면 되겠어요.
우리가 없던 수를 만들었고 그 다음에 다시 없었기 때문에 원래 기준식과 다르지 않다, 똑같다 이런 얘기예요. 자, 이렇게 정리가 됩니다. 그럼 요식 안에서 보게 되면 요식이 완전 제곱식이라는 걸 알 수가 있을 거고요. 우리 다시 한번 식을 정리하면 마이너스 두 배의 x 플러스 a의 전체 제곱이 될 거고 곱해서 나가면 되죠. 플러스 이에이 제곱 마이너스 이에이 플러스 일이다. 이렇게 처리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럼 이 그래프의 꼭지점 좌표 찾으면 되죠. 꼭지점. 꼭지점은 마이너스 a, 이 에이 제곱 마이너스 이 에이 플러스 일이다. 이렇게 처리되죠. 아까 전에 자꾸 조금 전에 뭐라고 얘기했죠? 꼭지점의 x 좌표 요놈이다 이런 얘기요. 그러니까 얘가 좌표가 a가 마, a, 마이너스 a가 삼이 돼야 된다 이런 얘기죠. 그러니까 a 값은 얼마가 된다? 마이너스 삼이다. 이렇게. a에다가 마이너스 삼을 집어넣으면 요 식에서 한번 보죠. 마이너스 삼을 집어넣으면 이 곱하기 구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 곱하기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삼을 집어넣었으니까 플러스 일 이렇게 처리된다. 따라서 여기가 십팔 플러스 육, 그 다음에 플러스 일 이렇게 되겠네요. 그래서 어, 얘를 다 더하게 되면 이십오가 나옵니다. 됐습니까? 네. A 값 구했고요. 그 다음에 어, 꼭지점의 좌표인데 이 n을 보니까 여기 뭐야? 꼭지점의 y 좌표죠? 요놈이 n이네. 요게 n입니다. n, n, n. 따라서 최종적인 답은 이십오와 마이너스 삼을 더하라고 그랬으니까 이십이 체크하면 되겠네요. 그죠? 오 번입니다. 이렇게 체크하시면 되겠어요. 자, 여기 이 문제에서 꼭 기억을 해야 될 건 뭐냐면, 자, 첫 번째는 축의 방정식이 주어져 있다는 거. 문제를 딱 보고 아, 이게 축이구나 이해하시면 되겠어요. 그리고 나서 축의 방정식이 이꼴은 뭐다? 꼭지점의 x좌표를 알려준 것이다. 그러면 기본형 그래프를 우리는 무슨 식으로 바꾼다? 표준 형식으로 바꿔서 문제를 해결하자, 이 얘기입니다. 되겠죠? 네. 자, 그 다음 십팔 번 문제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 어, 이제 이차 함수가, 어, 마무리가 되어 가네요. 자, 십팔 번 문제를 보시게 되면 역시나 일반형이 주어져 있죠. y는 에이엑스 제곱 플러스 이에이엑스 플러스 b 한번 적어보겠습니다. y는 어, 에이엑스 제곱이고요. 그 다음에 어, 플러스 이에이엑스 플러스 이에이엑스 플러스 b 이렇게 했어요. 플러스 b 이렇게 나왔어요. 이 그래프의 꼭지점이 어, 이 그래프의 꼭지점이 라서 꼭지점 나와있다는 얘기는 이걸 꼭지점 찾아야 되는 얘기인데 일반 형식에서는 못 찾죠. 다시 또 봐봐. 표준 형식으로 바꿀 거예요. A 끄집어내면 얘는 x제곱이고 플러스 이엑스 나오죠? 네, 안에 있는 식이 무슨 식이 돼야 된다고요? 완전 제곱식이 되어야 됩니다. 따라서 반의 제곱이니까 플러스 일, 마이너스 일 이렇게 처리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뒤에 플러스 b라고 적어주시면 되겠네요. 따라서 이 식은 어, y는 정의합시다. 요 식이 완전제곱식이잖아. 누구의 완전제곱식이야? x 플러스 일의 전체 제곱 곱해서 나가면 돼요. 마이너스 a 플러스 b 이렇게 처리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 그래프의 꼭지점은 이 그래프의 꼭지점은 마이너스 일 콤마 마이너스 a 플러스 b다 이렇게 되는 거죠. 마이너스 a 플러스 b. 그런데 이 꼭지점 좌표가 어디 위에 있다 그랬죠? 네, y는 이 엑스 플러스 육에 있다. y는 y는 이 엑스 플러스 육 위에, 예, 플러스 육의 꼭지점 좌표가 있으므로 x에다가 마이너스 일을 대입했을 때 y 값이 얘가 된다는 거죠. 마이너스 a 플러스 b. 그래서 이 식을 하나 만드는 거예요. 마이너스 a 플러스 b는 마이너스 a 플러스 b는 계산해주게 되면 사 이렇게 합니다. 마이너스 a 플러스 b가 삼입니다 라고 하는 식을 하나 만들었습니다. 두 그래프는 x축 위에서 만난다. 이게 무슨 말이에요? 여기 지금 보시게 되면 어, 이 그래프랑 이 그래프가 x축 위에서 만난다. 두 그래프는 x축 위에서 만난다. 다시 말하면 이거는 y값이 무조건 제로라는 거죠. y값이 무조건 x절편이다 이런 얘기예요. x의 값만 존재한다 이런 얘기니까 여기서 x절편 구해보시면 되겠죠. 예. 여기 x절편 어떻게 됩니까? x절편, 요놈의 x절편은 y에다가 영을 대입하면 되는 거니까 얘 넘겨주게 되면 마이너스 육이 되고 이 엑스가 마이너스 육이니까 마이너스 삼이에요. 따라서 얘는 마이너스 삼 콤마 영에서 만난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두 번째 식이 나오는 거죠. 이 식에다가 이 식에다가 x 자리에 누구 집어넣으면 돼요? 마이너스 삼을 집어넣으라는 거죠. X 자리에다가 마이너스 삼을 집어넣었을 때 그 y 값은 영이 되어야 된다 이런 얘기예요. 자, 요 식을 제가 여기다가 적겠습니다. 어, 우변부터 정리를 할게요. 우변 정리하게 되면 어, 마이너스 삼을 제곱했으니까 구 에이 이렇게 되겠네요. 음. 그 다음에 요 식에다가 플러스 마이너스 육 에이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플러스 b 이렇게. 얘가 얼마다? 어, 영이다 이렇게 되겠죠. 요 식하고 요 식 두 개가 나온 거예요. 이제 이 두 식을 뭐 하면 되죠? 연립하시면 됩니다. 연립. 되겠습니까? 네, 식을 밑에 있는 식부터 정리 좀 해보죠. 얘가 삼 에이 어, 플러스 b가 영이다 이렇게 나오니까 아, b는 마이너스 삼 에이다 이렇게 되겠네요. 요 식이 b가 마이너스 삼 에이다. 여기다가 b 자리에 마이너스 삼 에이를 집어넣으면 되겠죠. 그래서 마이너스 사 에이가 사가 되는 거예요. A 값은 마이너스 이다. 어, 이 마이너스를 집어넣으면 b 값은 여기 마이너스를 집어넣으면 되죠. b 값은 얼마 된다? 삼이 된다. 따라서 a랑 b를 더하라 그랬으니까 마이너스 일과 삼을 더해주면 되니까 정답은 사 번 이 이렇게 되겠네요. 예, 이렇게 됩니다.
자, 요 문제는요. 어, 일단은 여러분들이 뭐라 하냐면 꼭지점 좌표를 일단 구하셔야 되고, 꼭지점 좌표가 직선 위에 있으니까 얘를 여기 대입했을 때 식이 하나 나온다는 얘기고, 식 하나를 더 준 거죠. X축에서 만난다니까 X절편을 반드시 구해있구나. 완벽한 그래프식이 일 차 함수식이므로 여기에 X절편이 즉 얘와도 만나는 교점이 된다라는 핵심입니다. 되겠죠? 그래서 어, 정답은 사 번 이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십구 번 문제 보겠습니다. 십구 번 문제. 네, 또 그래프가 나왔고요. 이차함수. 자, 이차함수와 관련해서 넓이 묻는 문제들이 이제 종종 나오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 잘 파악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프는 역시나 일반 형식이 주어져 있어요. y는 어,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삼 이렇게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어, 꼭지점 좌표. 아, 요 점이 꼭지점이네요. A점이 꼭지점. 네, 꼭지점. 그 다음에 어, 좌표를 A라고 점 A에서 내렸어요. X축에 내린 점, 이 점을 수선의 발 C, Y축과의 교점, 이게 Y축과의 교점. 그럼 B는 원점? 아, Y축과의 교점 B, 원점을 O라고 하자. 예, 원점을 O라고 하자. 이때 사각형, 아, 요 사각형 넓이 구하랍니다. 예, 요 사각형 넓이를 구하래요. 요거 뭡니까? 요거, 요거, 요거. 사다리꼴이죠, 사다리꼴. 예, 사다리꼴 넓이를 구하니까 좌표를 찾으라는 얘기예요. 꼭지점 좌표부터 차례대로 구하면 되는데, 자, 일반 형식에서 이거 하나 설명할게요. 일반 형식에서요, 어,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삼이 있는데, 여기 있는 이 상수 플러스 삼 있죠? 이 플러스 삼이 바로 뭐냐면 일반 형식에서 보면 이게 y절편입니다. 여러분들 y절편을 어떻게 구하나요? x에다 영 집어넣으면 되잖아. x에 영을 집어넣으면 y가 삼이 나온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일반 형식에서 바로 찾을 수 있는 것은 y절편을 구할 수 있고, 그 y절편이 바로 b점의 좌표이기 때문에 b점을 순서상으로 표현하면 영 콤마 삼이다 이렇게 표현이 될 수 있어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완벽한 일반 형식이 나와 있으니까 우리는 꼭지점 좌표를 구할 수 있잖아. 그러니까 표현식을 또 바꾸는 거야. 오늘 계속 표현식 바꾸는 거 연습하죠? 충분히 여러분들이 어, 되돌려 보시면서 연습하시면 표현식 바꾸는 것은 완벽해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무조건 바꿀 줄 알아야 됩니다. 아시겠죠? 따라서 표현식 다시 한번 바꿔보자. 마이너스 끄집어냅니다. x제곱이고 그럼 플러스 여기 사 엑스가 되겠죠. 곱해서 마이너스 사가 되는 거 찾으면 돼요. 그 다음에 완전 제곱식을 만들어야 되니까 가운데 있는 계수의 반의 제곱이죠. 네, 사가 되겠고요. 마이너스 또 사. 있던 수가 없던 수가 생겼으니까 다시 없애줘야겠지. 그리고 뒤에 플러스 삼이라고 적어주시면 됩니다. 항상 완전 제곱식, 아 저기 표준식 바꿀 때는 상수를 뺀 나머지를 가지고 우리가 완전 제곱식으로 표현하는 방법입니다. 아시겠죠? 음.
자, 그럼 여기서 이제 이 식이 완전 제곱식이라는 거 아시죠? 식을 다시 정리해보면 얘는 이렇게 됩니다. y는 마이너스에 x 플러스 이의 전체 제곱이 되겠고요. 플러스 사, 어, 플러스 칠 이렇게 되겠네. 사에서 삼을 되는 곱해서 나가면 됩니다. 곱해서 나가면 돼요. 그래서 플러스 칠이 됩니다. 어, 그래 보니까 얘 꼭지점 좌표가 나오잖아. 꼭지점 좌표가 나와요. 꼭지점 좌표가 얼마예요? 마이너스 이 칠입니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봐봐. 이 꼭지점 좌표가 A점 좌표니까 이 A점이 마이너스 이 칠이라는 거예요. 마이너스 이 칠. 됐습니까? 음, 다 됐네요. 이제 다 됐다고요? 네, 다 됐습니다. 보세요. 자, 여기서 여기까지 길이가 y 값이잖아요. y 값. 여기 y 값 칠이죠? 칠 이렇게 다. 그 다음에 어 여기 있잖아요. 여기, 여기서까지 길이는 y 값이잖아요. 삼 이렇게. 여기서 여기까지 길이는 원점에서 C점까지인데 꼭지점 x 좌표니까 여기서 마이너스 이니까 길이는 이예요. 길이는 이가 되겠지. 길이는 이. 그러니까 사다리꼴 넓이 구할 수 있잖아요. 우리 사각형 어 이제 넓이 구해봅시다. 사각형 에이비오씨. 사각형 에이비오씨 넓이는 어, 아랫변, 아랫변 칠, 윗변 곱하기 높이 나누기 이, 이분의 일 곱해주면 된다 이거지. 얘랑 얘랑 약분 처리하겠죠. 그죠? 약분 처리하니까 이 넓이는 얼마 됩니까? 네, 십 이렇게 나오겠습니다. 사다리꼴 넓이는 다 구하실 줄 아시겠죠? 그래서 정답은 오 번 이렇게 체크하시면 되겠습니다. 되겠죠? 그러니까 여행 문제도 마찬가지요. 뭘 찾을 수 있느냐? 꼭지점 좌표 찾을 수 있느냐? 이게 핵심이고, 그 다음 두 번째는 뭐야? y좌표 구할 수 있느냐? 그 다음 세 번째는 이제 사다리꼴 넓이를 구하는 방법을 알고 있느냐? 여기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모르셨다면 또 반복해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네. 자, 그 다음에 이십 번 문제로 한번 가봅시다. 어, 이십 번 문제부터는 어, 오늘 이제 처음 이제 나오는 거네요. 뭐 나옵니까? 어, 삼각비가 나옵니다. 삼각비. 삼각비가 나와요. 지금 삼각비가 나와요. 삼각비. 삼각비 하기 전에 잠깐 이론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어, 이것만 좀 기억을 합시다. 여러분들이 기본적인 다 알고 계실 거니까 직각삼각형에서 딱 볼 거예요. 삼각비는 직각삼각형에서 나옵니다. 직각삼각형에서. 그 다음에 기억을 해야 될 게 뭐냐면 직각의 어, 대변, 직각을 마주보는 변이 있습니다. 얘가 무조건 가장 긴 빗변 이렇게 됩니다. 그 다음에 뭐 구하고자 하는 각이 있겠죠. 예를 들어서 여기 있는 구하는 각이 어, x라고 칠게요. 구하고자 하는 각을 기준입니다. 구하고자 하는 각을, 각을 기준으로 마주보는 변이 있을 거예요. 그게 바로 뭐냐면 높이가 돼요. 높이. 높이. 이걸 기억해 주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나머지가 뭐 되냐면 밑변이에요. 밑변.
밑변입니다. 이때 어, 사인, 사인 x를 구하시오. 이걸 사인이라고, 사인. 그다음 코사인, 코사인 x를 구하시오. 그다음 탄젠트, 예, 탄젠트 x를 구하시오. 이렇게 나옵니다. 사인과 코사인과 탄젠트는 어떻게 구하느냐? 지금 이 문제에서 얘기하고 있는 게 이거예요. 이게 핵심이라고. 사인과 코사인과 탄젠트는 어떻게 구하느냐? 사인은 구하고자 하는 각 기준입니다. 항상 먼저 여러분들이 찾으셔야 될 게 내가 구하고자 하는 각이 어디 있는지를 판단하셔야 돼요. 구하고자 하는 각, 구하고자 하는 각에서 빗변분의 높이, 빗변분의 높이 이렇게 처리해 주시면 돼요. 그래서 사인은, 사인은 어, 빗변분의 높이다. 이렇게 됩니다. 사인은 빗변분의 높이. 사인은 빗변분의 높이. 네. 그 다음에 코사인은 역시나 뭘 찾아야 돼? 구하고자 하는 각. 여기 지금 보면 x 있죠? 여기 x. 이게 구하고자 하는 각이에요. x가 구하고자 하는 각. 구하고자 하는 각에서 코사인. 코사인은 빗변분의 밑변이다. 빗변분의 밑변이다. 탄젠트 x. 구하고자 하는 각. 구하고자 하는 각에서 밑변분의 높이다. 구하고자 하는 각에서 밑변분의 높이다. 네, 이렇게 구하는 게 바로 어, 사인과 코사인과 탄젠트가 되겠습니다. 되겠죠? 요 형태를 잘 기억해 주셔야 됩니다. 그러면 이 문제 한번 보겠습니다. 자, 보시다시피 첫 번째 구하고자 하는 각 코사인 A입니다. 코사인 A 여기 있네. 여기 여기. 그지? 코사인 A입니다. 코사인. 직각의 대변이 뭐라고 했죠? 빗변. 빗변. 코사인은 빗변분의 밑변. 구하고자 하는 각의 대변이 높이야. 여기에 높이가 되는 거예요, 지금 여기서는. 따라서 어, 빗변분의 밑변이 코사인 A니까 코사인 A. 코사인 A는 팔분의 이 루트 칠 이렇게 되겠네. 그 다음 두 번째는 코사인 B. 아, 이제 구하고자 하는 게 바뀌었어요. 얘가 이제 B가 되니까 얘가 이제 높이가 되겠죠. 얘가 높이가 되니까 빗변분의 밑변이죠. 여기 빗변분의 밑변. 네, 코사인 B는 코사인 B는 팔분의 육 이렇게 되겠네요. 음. A와 B를 더하라고 얘기했나요? 네, 더하시면 되겠습니다. 두 개. 두 개 더하니까 얼마 됩니까? 팔분의 이 루트 칠 플러스 육 이렇게 되겠네요. 공통적으로 우리가 약분 처리할 수 있고 이로 약분하면 되겠습니다. 사분의 루트 칠 플러스 어, 삼 이렇게 되겠네요. 사분의 어, 삼 플러스 루트 칠 여기 보이네요. 그죠? 정답 일 번 체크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이제 삼각비 마지막 지금 어, 다음번에 지금 보기 거의 삼각비 문제가 나올 가능성이 높겠네요. 보니까. 예, 어쨌든 가장 기본적인 거 오늘 어, 사인과 코사인과 탄젠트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다시 한번 더 정리를 해주시면 되겠고요. 어, 뭐 조금 더 쉽게 뭐 할 수도 있겠지만은 일단 여러분들이 두 가지만 기억하시면 돼요. 직각의 대변이 빗변이고 항상 구하고자 하는 각을 기준으로 보시면 됩니다. 구하고자 하는 각에서 사인은 빗변분의 높이가 되겠고, 구하고자 하는 각에서 코사인은 빗변분의 밑변이 되겠고, 구, 탄젠트는 구하고자 하는 각에서 밑변분의 높이로 간다. 이렇게 기억을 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네, 오늘 어, 이십 번까지 이렇게 풀이를 했고요. 어, 이제 이차함수에 대해서는 좀 반복을 좀 많이 하셔가지고 어, 반드시 좀 기억을 해주셨, 해주셨으면 좋겠고, 그 다음에 이제 어, 다음에 풀이가 아마 삼각비에 대해서 어, 문제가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드네요. 네, 다음 시간에 또 삼각비로 또 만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